궁금했던 게 저희 고객님들이 수출 나갈 때 뭘 좀 조심해야 될지.
네. 네. 말소를 꼭 하고 수출 말소를 하고 내보내야 되잖아요.
네.
차 대금을 먼저 받으시고 차량을 넘기실 때 말소를 정상적인 업체면은 바로 하는 게 정상입니다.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걸린다 그러면은 조금 의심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도 그렇게 당한 적은 있잖아요.
어, 진짜 많아요.
매수를 하면서 파란, 수출로 팔았는데 타고 다니는데 실질적으로 이전도 안 하고 보험도 가입도 안 하고 그게 되게 위험한 거예요.
아, 맞아. 그럼 막 과태료 같은 것도 저한테 날라오더라고요.
네, 명의자한테 날아가는 거고.
맞죠? 제가 제 명의이기 때문에 아직 말소가 안 됐기 때문에.
네, 네, 맞아요.
저희 카렉스는 어떻게 그런 일이 있나요?
상상도 못하죠, 그런 거는. 저희가 그렇게 한다는 거는.
음.
개인 고객님 거 차를 매입했을 때는 수출로 직접 고객님이랑 같이 동행을 하면서 바로 그 자리에서 말소를 하고, 네, 말소를 하고 이렇게.
아, 그 자리에서? 아, 그러면 진짜 걱정이 없겠어요.
그쵸, 예.
다른 유튜버들 보면 막 수출하고 수출해서 더 준다 뭐다 하는데 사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수출하는 데는 없잖아요.
네, 되게 많죠, 요즘은. 네. 어, 대부분 다 제삼자가 껴있어요, 거기에.
그쵸.
수출업자가 껴있어요, 무조건. 네.
맞아요. 그러면 제삼자, 사자가 끼면 고객님들 입장에서 어떻게 될까요?
떨어지죠.
떨어지죠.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수출 대행을 해주는 업자한테 또 수수료를 줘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게 없으니까 고객님한테 저희가 더 높은 금액을 드릴 수 있는 이유도,
네. 수수료가 나가니까. 그럼 어떻게 보면 이 중간에 나가는 수수료를 고객님께 더 드린다, 이런 느낌이네요.
그렇죠. 저희가 차단시키는 거죠. 네. 저희 네.
거기다가 말소 문제도 없을 거고.
그렇죠.
그럼 이렇게 확실한 업체 있나요?
네. 없습니다. 없을 겁니다. 그건 제가 장담하는데 있더라도 거기 한번 가보셔서 이용을 한번 해보세요.
<laughs> 음,
이렇게까지는 해주는 업체가 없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또 시간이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제가 이제 필요한 서류라든지 음. 절차를 다 알려드린 후에 직접 혼자 차량 등록 사업소에 방문을 해서 혼자 말소시킬 수 있게끔 저희가 도와드립니다.
어. 그러면 실장님이 따로 안 와도 혼자서 말소를 할 수 있게끔.
네, 정 불안하다 싶으시면. 네.
오.
예, 저희가 그렇게까지 하는 여러 이유들 중 하나가 다른 데는 그렇게까지 하-, 해주고 싶어도 못하는 게 중간에서 제가 챙겨야 되니까 수수료를.
네. 아.
네, 저희는 근데 월급, 월급제니까 이해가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음. 아, 다른 사무실은 이게 어떻게 보면 개개인이, 아, 개개인이 이걸 챙겨야 되는데 우리는 월급제니까 그런 거 마, 마저도 줄였다.
인센티브죠. 어떻게 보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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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아요.
그런 게 저희가 넣을 수 있어도 저희가 싹 다 빼버리고 고객님께 더 드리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면 진짜 종합적으로 보면 고객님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가격도 좋아.
네.
어, 지금 딱 신뢰도 있어. 정 걱정되면은 직접 말소해도 돼.
네.
이런 업체가 진짜 없을 것 같아요.